뺐습니다. 이게 저기 들어가 있네요. 다포 야마내는 다포이죠. 안녕하세요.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하이트 진로 회사에서 수출 작업해가지고 지금 나왔습니다. 나와가지고 고속도로 쪽으로 나가는데요. 저 앞에 나가다가 밥 좀 먹고 가야 되겠습니다. 저 앞에 큰 길 그 상거리 거기에 식당이거든요.
300m 앞에서 약 홍천 IC 방향 우회전입니다.
지금 시계는 1시 40분. 1시 40분. 작업은 빠른 대로 실으니까 금방 하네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홍천 하로구이 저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차 댈 데가 있나 이거지. 아, 전에는 차 댈 데가 있었는데 저 앞에 빠져나가는데 저게 돼 있나? 여기 바짝 대면은 차 소통 되겠지. 예. 바짝 대고 저 앞으로 당길까? 나가는 차들은 그거 치니까 저 앞으로 당기네.
500m 앞 홍천 IC에서 홍천 IC 방면 오른쪽 중앙고속도로 우회전 이어서 40m 홍천 IC 방향입니다.
여기 바짝 대놓고
3차선 안전벨트를 착용하세요.
이거 바짝 대놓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밥 먹으러 갑시다. 아하. 이거 바짝 우측으로 붙이니까 차 소통되는 데는 이상 없으니까 밥 먹고 갑시다. 아침을 죽으로 먹어가지고 여기서 밥을 한 그릇 먹고 가야 되겠어요. 어차피 이제 이 고속도로 바로 타피면은 휴게소 가야 되는데, 아, 휴게소 밥 별로고요. 도 있다니까. 막국수도 있고 냉면도 있는데 밥을 먹어야 되니까 갈비탕 한 그릇 하면 되겠네.
홍천 와가지고 막국수 먹어야 되는데, 아침을 죽으로 먹어갖고 또 국수 먹으려니까 그렇고 갈비탕 하나 시켜놨어. 밥을 먹어야지. 홍천 와가지고 막국수 한 그릇 먹고 와야 되는데. 갈비탕 나왔습니다. 이 갈비 세대들은 갈비 세대. 국물 팁. 자, 갈비탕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갈비 4대 들었네, 4대. 살 싹 골라갖고 국물에 이어서 국밥처럼 말아 먹으려고. <laughs> 홍천 하루구이 식당에서 갈비탕 한 그릇. 클리어. <laughs> 자, 갈비탕 한 그릇 먹고 나갑니다. 어허, 차가 교통량이 슬슬 늘어나는 것 같은데. 홍천 고속도로 IC 입구 홍천 하루구이. 자, 막국수를 못 먹어서 조금 아쉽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. 다음에 오면 막국수 한 그릇 먹죠. 지금 시계는 2시 15분이고요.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요. 짐이 상당히 무거워요. 이거 맥주가 돼가지고 캔 맥주인데 짐이 무거워요. 한 21톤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. 자, 고속도로, 중앙고속도로 치악산 죽령고개, 그 다음 현풍고개 막 이래 넘어야 되는데 천천히 가겠습니다. 이 신항, 현대신항 하차거든요. 복덩아, 밥 먹고 왔다. 아이고, 짐이 무거워서 고생 좀 하겠다. 하여튼 천천히 최대한 무리 안 가도록 살살 갈게. 가보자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자, 복덩이 심장 소리를 듣고요.
저장되었습니다. 이벤트 녹화를
이번 영상은 안 담으려 했는데 그 홍천에 자주 오는 데가 아니라 가지고 그래서 오후 영상을 찍어봅니다. 자주 오는 데 같으면 오후 영상을 안 찍을 건데 내려가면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
자, 현대신항까지 382km, 6시 53분 도착 예정. 지금 시계는 2시 20분입니다. 자, 요 한 500m만 가면은 홍천 IC입니다. 출발해 보겠습니다. 좀 신호 받으면 가야 되겠구나. 자, 홍천 화이트 진로 작업해가지고 부산 현대신항으로 출발. 홍천 IC에서 홍천 톨게이트 쪽으로 진입합니다. 바로 딱 들어와가 유턴식으로 도니까 딱 톨게이트가 있네요. 홍천 톨게이트 하이패스 통과. 자, 중앙고속도로 원주 방향 본선 진입합니다. 산마치 터널입니다. 산마치 터널. 끈끈한 오르막으로 올라왔습니다. 산마치 터널 빠져나와가지고 내리막, 이게 4% 내리막이네요. 엄청나게 길게 쭉 내려가는 내리막입니다. 저쪽 반대편에 올라올 때도 찐득하게 끈끈하게 올라왔거든요. 네, 홍천군에서 원주시로 접어들었습니다. 500m 전방에 원주 휴게소가 네, 전방에 호저대교입니다. 호저대교. 아치가 햇빛을 받아가지고 새롭네요. 멋있네요. 철 아치인데 햇빛을 받아가지고 멋있습니다. H빔으로 쫙 해가지고 호저대교. 네, 쭉쭉쭉 달려서 만종분기점까지 왔습니다. 영동고속도로와 중앙고속도로가 만나는 곳이죠. 이제 만종분기점부터 내려가는 거는 우리 문막에서 작업하면 내려가는 거와 똑같이 가기 때문에 이제 저의 나와바리가 되겠죠. <laughs> 일주일에 꼭 한두 번은 실는 문막. 요즘 휴가철이라 오다가 안 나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어려운 것도 싣고 하는데요. 자, 여기 만종분기점, 여기서부터 이제 쭉 내려가는 거는 저의 나와바리죠. <laughs> 문막도 싣고 갈 때 계속 일로 다니니까요. 치악산 오르막 올라왔습니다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 2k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네, 치악 휴게소 들어왔습니다. 아이고, 날씨가 그래도 여기는 산 꼭대기라 바람은 선선하게 부네요. 바람은 선선하게 부는데, 아따 복덩아, 아이고 날이 뜨거워서 이 타야 이거. 그래도 열은 그렇게 많이는 안 받네. 하부가 따끈따끈하네. 하부가 따끈따끈해. 아하, 짐이 가벼우면 되는데 짐이 무거워가지고 따끈따끈합니다. 그래도 그렇게 열은 많이 안 받네. 아, 요건 열을 좀 받네. 구리스가 좀 빛이 나오는 것 같은데 요건 열을 좀 받네. 비슷하구나. 그래도 뒤에 게 조금 열을 더 받는 것 같은데요.
뒤에 게 조금 열을 더 받아. 아이고, 이쪽 거는 더 뜨겁네. 이쪽 거는 저쪽 거보다 햇빛을 이리 받으니까 더 뜨거운 것 같은데. 야, 구리스가 이게 빛이 나오는 거 아니야? 약간 빛이 나오는 것 같은데. 타이어는 이상 없고, 타이어는 이상 없고, 이 뭐 바뀌네. 이게 피스 바뀌네. 와, 이거 빵꾸 아니라 된데. 바람이 안 새 나오는데 빨리 빼야 되겠네요. 아씨, 이거 빼야 되겠습니다. 아씨, 빵꾸 안 해야 되는데 옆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. 빵꾸는 아닌 것 같아요. 한번 빼봐야죠. 뺐습니다. 이게 저기 들어가 있네요. 다포, 야마내는 다포 있죠. 다포 그게 기다나이. 이게 옆으로 들어가는 바람에 빵꾸가 안 났어요. 이게 바로 정확하게 꼽혔으면 빵꾸 났을 건데. 아이고, 돈 벌었습니다. 아, 요놈이 어떻게 들어가가지고. 아, 다행히 잘 봤네요. 짐도 무거운데. 아까 홍천에서 고속도로 올려가지고 그 산마치 터널 높은 오르막 그 내리막 쫙 내려오는데 가속 카메라가 있더라고요. 와, 근데 그 뭐 탄력 죽일라 도저히 뭐 브레이크 때문에 안 되겠고 라이닝 때문에 그냥 쭉 내려왔는데 111km 내리막 내려오는데 카메라가, 내가 그 카메라 없을 줄 알았더니 카메라가 딱 있던데. 와, 그 단속 됐는가 모르겠네. 아, 참. 그 내리막이 엄청 길어가지고 브레이크 밟고 올라니까 라이닝 탈까 싶어갖고 도저히 불안해서 못 밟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쭉 그냥 차도 오길래 내려왔는데 내가 메다를 정확하게 봤거든요. 111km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근데 앞에 내는 카메라가 그 이동식 카메라라 없는 줄 알았는데, 아, 카메라가 있던데 단속 됐는가 모르겠습니다. 메론바도 없고, 아유, 빵빠레 이게 하나 뭐야 돼. 하드가 메론바가 맛있던데 뭐 빠삐꼬 뭐 이상한 하드만 이런 것만 있네요. 에이, 커피도 얼음밖에 없고 커피 타먹는 건 없네요.
시원하게 이거 하나 먹고, 시원하게. 아유, 휴게소 안에가 좀 시원하네. 그래도 이거 하나 먹고, 아이스 그 커피 그 타가지고 먹는 거 있죠, 얼음에. 근데 얼음밖에 없네. 커피는 없고. 아이, 빵빠레 시원하게 하나 먹고 나니까 속이 시원하게 좋습니다. 천천히 시금시금 가봐야죠. 자, 복덩아, 타이어 열 좀 식었나? 타이어 열이 좀 푹 식어야 되는데 천천히 갖고만. 아, 근데 내리막에 막 탄력이 붙어보니까 도저히 뭐 브레이크 밟고 내려가기는 그렇고 도저히 안 되겠다. 차 긁어치는 거 없으면 뭐 내려 쏴야지 뭐 방법 없다. 자, 여러분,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번 영상은 홍천에서 수출 작업해 가지고 나오면서 저 점심 먹고 여기 치악 휴게소까지 오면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. 여러분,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하하하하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